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놀라우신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37편 1절부터 말씀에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오늘 시편 37편 기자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마음이 많이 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더 잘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형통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오늘 시편 기자는 마음이 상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더 잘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더 잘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더 건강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번성하고 더 강하고 그들이 더 형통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형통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건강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더 고난이 많고 더 핍박이 많고 시련이 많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고 하소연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오늘 시편 기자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악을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평하거나 마음에 상해하지 말라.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잘 되고 강성한 것 같지만 나중에 살펴보면 악을 행하는 사람들 중에 남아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번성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더 고난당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을 지켜도 저 악을 행하는 사람들보다 더 잘 되는 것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끝까지 그 영혼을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말씀을 통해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많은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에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비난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교회에 모여서 예배해서 왜 교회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코로나 전염이 더 전염되게 하느냐. 사실 그렇게 말하지만 교회에서 예배하면서 전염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엄청나게 비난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경외하는 우리 성도들을 엄청나게 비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마지막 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해야 됩니다. 이 고난의 때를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악한 영들은 더욱더 교회를 공격하고 성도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이런 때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인내의 말씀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끝까지 지켜 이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3장 말씀에 보면 서머나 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됩니다. 그 서머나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었던 것은 수많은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켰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인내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경건하게 예배하는 예배자들입니다. 마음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깨닫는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확신입니다.
잠언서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번성하는 것 같고 악인들이 더 형통한 것 같고 악인들이 더 강성한 것 같지만 나중에 살핀즉 악인들은 하나도 없으며 오직 의인만 남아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시편 37편 말씀에서도 악인들은 망하고 20절 말씀에 보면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살펴보니까 연기처럼 없어졌습니다. 악인들이 엎드러질 때에 일으켜줄 자가 없어서 그들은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은 7번 넘어져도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주시고 8번 넘어져도 하나님이 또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많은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시작이 미약한 것 같지만 나중에 심히 창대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이끌어 주십니다. 여기 성경에 말씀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믿는 성도들은요, 고난이 많아요. 시련도 많아요. 그러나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성경 말씀에서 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더 낫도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기 성경 말씀 보면 의인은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심이라. 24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25절 말씀에 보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다른 사람에게 꾸거나 구걸하고 다니도록 그렇게 버려두지 않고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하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멸망하며 그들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없으므로 그들은 다 실족하여 넘어지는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악인들이 잘 되는 것 때문에 여러분 불평하지 마십시오. 악인들이 더 건강하고 더 그들이 견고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믿음 흔들리지 마십시오. 악인들은 번성한 것 같으나 속히 멸망합니다. 채소처럼 풀이 베임을 당하면 금방 말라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악인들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은 영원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모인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모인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는 성도가 됩시다. 끝까지 믿음을 붙드는 성도가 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손들은요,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갈수록 형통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입니다. 요즘 세대 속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많은 압박을 받고 정부로부터 압박을 받고 많은 불신자들로부터 교회가 수없이 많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배도 교회에서 드릴 수 없을 만큼 우리는 기독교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그 기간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 모여서 이 고난의 시기에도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들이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지막 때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아버지, 저 불신자들로부터 교회가 엄청나게 많은 욕을 또 압박을 먹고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유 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때 우리 믿음, 우리 마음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더 경성하여 깨어서 믿음을 지키는 거룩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지게 하시고 더 이상 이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 국가적으로도 경제적으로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이 땅을 축복하신 하나님, 전쟁의 폐해 속에서도 이 땅을 한강의 기적을 일으키며 축복하신 하나님, 저들 회개하며 다시 주 앞에 기도하며 나옵니다. 이 땅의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 해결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 경제적으로 당하는 큰 이 위기 속에서 하나님 지켜 주옵소서. 우리나라 모든 위정자들과 모든 국민들이 회개하며 주 앞에 나오기 원하오니 하나님 이 땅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모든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을 지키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